네, 셀코TV 탐나는 재테크, 요즘 부동산계의 핵인싸, 아파트 사이클 연구소 이현철 소장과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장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부동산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동산 투자를 할 경우에 그 사는 시점, 파는 시점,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이게 이제 언제가 되어야 할까 이런 건데, 집값이 오른 게 2015년부터든가요?
사실은 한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건 한 15년부터라고 보시면 돼요.
15년 치면 15, 16, 17, 18, 19, 20, 21, 22, 7년.
네.
부동산도 사이클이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 한 7년 주기의 사이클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사실 주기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나머지는 비슷한데 정책에 따라서 주기가 길어지기도 하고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부동산이 본격적으로 하락한 게 2022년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23, 24, 25, 26, 27, 28, 29, 29에서 30쯤 돼야, 예?
네. 네.
7년 주기로 보면, 그럼 그때 다시 <laughs> 오른다는 얘기면 한참 남아 있어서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하락장은 한 5년 정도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정책이라고 해서 네, 옆으로 기는 구간, 예, 그게 1, 2년 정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정책이. 아. 예.
그래서
지난번 때는 그 정체기가 길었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알아요. 그때 왜냐하면 아파트나 집으로 돈 버는 시대 끝났다고 그랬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집 팔고 좋은데 전세로 다녀야지 이러고 있다가 꿈틀거리기 시작해서 아차해서 집 샀거든요.
네.
그때 안 샀으면 저 거리에 나 앉을 뻔했습니다.
아, 실력자시네요.
<laughs>
<laughs> 꿈틀거릴 때 딱 반응을 한 거는 네.
예. 아, 그래도 저 인생을 좀 살아봐서 이게 부동산 시장이 늘 이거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주식시장도 똑같아요. 그래서 근데 늘 이렇게 가니까 그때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이제는 집으로 돈 버는 시대 끝났어.
네.
그냥 인생을 즐겨 이랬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뭐였었냐면 전원주택 가고 막 이런 사람 많았어요.
예, 맞습니다.
근데 전원주택 갔던 사람 다 엉엉 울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예. 그러다가 확 올라갔고 이제 다시 꺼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이클론을 말씀하셔서, 근데 2030년 말씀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럼 너무 늦잖아 또.
네, 맞습니다. 네. 너무 늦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시장이 그러는 걸 제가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시장이 그냥 그렇게 간다는 걸 저는 얘기하는 것이고요.
저희 같은 30,
네.
예.
40대들은 하락장을 저희 처음 겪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이런
네.
그렇구나.
때에는 저희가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30, 40대는 굉장히 당황스럽겠구나.
그래서 엄청 당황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지금 제가 시장 참여자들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굉장히 조급한 게 느껴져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럴 필요 없는데.
아니, 저희 저번에 모임 갔다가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예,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 경험을 통해서 야, 이거는 이제 그냥 기다리면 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처음 겪는 분들은 상승장의 그 잔재가 너무 깊이 남아 있거든요. 그동안에 사실 집을 못 샀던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롱받고 멸시받고, 그다음에 불안에 떨고 공포에 휩싸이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단 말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하락장이 딱 되니까 이제는 그러한 시행착오를 겪지 말아야지 라는 이제 다짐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빨리 지금 들어갈 진입 시기를 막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언제 그러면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laughs> 그게 <laughs> 네.
제 경험치로 얘기를 드리면 그 지난번 정권 때 부동산이 올라도 너무 기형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네.
네네.
근데 글쎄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올랐으니까 한 2배씩 3배 오른 데도 있고 그런데 전에 보면 오른 데서 반 빠지더라고요.
네.
반.
예, 오른 데서 한 반 빠지면 그때부터 한 정체기로 쭉 가다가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올라요.
네. 더, 네.
더 올라.
음, 음.
그러니까 그거만 참으면 되는데 견디면 되는데 지금 소장님 말씀처럼 그 기간이 7년, 10년 막 이러니까 견디기 힘들죠, 사실.
네.
아, 근데 진짜 고수시네요. <laughs> 제가 말씀드린 이론의 핵심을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어,
근데 이렇게 못 견디신 분들 너무 힘들어.
네.
주식도 똑같아요.
어,
근데 제가 장담을, 저는 이제 사람을 깊숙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사람이 마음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조금 한 2년 정도 지나면요, 이제 시장에 적응을 합니다.
네, 맞아요.
지금은
음,
어.
언제 사야 되느냐 굉장히 조급하잖아요.
네.
2, 3년 지나면 이 마음을 이제 내려놓게 됩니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시장에 관심을 놓게 돼요. 이제 부동산은
아,
음,
쳐다보지도 않게 됩니다.
아, 부동산은 끝났어!
어,
이러고 가는 거죠.
예. 쳐다보지도 않게 되고, 한 5년에서 6년 정도 하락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꿈틀?
아니, 아니, 아니.
꿈틀거리는 거를 전혀 캐치를 못해요.
이제는 끝났어. 어.
아,
전혀 캐치를 못하고 이제는 부동산 시장 끝이야.
네, 맞아.
어, 어,
영원히 하락할 거야. 지금도 비싸.
네.
예, 이런 쪽으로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근데 그때가 매수 적기예요.
적기일 수도 있다. 아, 근데 부동산 우상향 강남은 불패 뭐 이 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을 공부하는 방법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입지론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강남 불패, 똘똘한 한 채 이런 것들이 대부분 입지론이 이제 확대돼서 어떻게 굳어진 명제같이 이제 만들어진 건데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자리여도 실제로 많이 올랐잖아요.
그쵸.
음.
그러면 얘가 떨어질 때는 어느 정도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뭐 옛날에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음.
대치동, 뭐 서초동 다 떨어졌거든요.
네, 다 떨어졌어요.
어.
마이너스 40% 갔어요.
<laughs> 그게
어.
압구정동도 그랬어, 압구정동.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번 시장은 달라가 아니고 항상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냥 매수자들 안 사고 있는데 매도자들이 지금 안 팔고 있는 거를 버티고 있는 거에 불과하거든요.
네네네.
좀 있으면 이제 매수자들이 끝까지 안 사면 여기에서 이탈자들이 생겨요.
예.
음.
누군가는 꼭 팔아야 될 사람이 있거든요.
예.
네.
예. 그 사람들은 이제 팔 때 어떻게 되냐면 살 사람이 아예 없잖아요.
음.
그러면 금액을 작게 내리면 아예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네.
음.
주변의 가격들이 지금 한 30% 가까이 떨어졌잖아요.
네.
예.
그럼 이분들이 10% 뭐 이렇게 내리면 아니 살 사람들이 야 나머지는 뭐 거의 30% 떨어졌는데 너만 10% 내리면 내가 사겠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기다리고 있으면 결국에는 팔아야 될 사람이니까 10% 내렸는데 안 팔려? 그럼 좀 있으면 20% 내리고 좀 있으면 30% 내리고 그럼 이때쯤 이제 거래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뭐냐면 다른 것들은 약간 계단식 하락을 하잖아요.
예.
네.
이런 것들은 갑자기 수직 낙하하는 급락 거래가 생기는 거예요.
네.
어.
실제로 대치동 옛날에 대치동이나 이런 데들이 좀 약간 늦게 떨어졌습니다. 한 2012년, 13년 이때 가서 막 떨어졌거든요.
음.
네.
10년쯤 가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데들은 2008년부터 떨어졌는데 강남이나 이런 데들은 한 2010년부터 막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늦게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네.
근데 떨어질 때 떨어지는 폭이 거의 똑같다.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언제라고 아까 말씀, 제 경험치, 그게 강남이 제일 늦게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늦게 떨어지면 그때 강남 떨어지는 거 보고 강남이 40% 떨어졌다.
어. 네.
그럼 그때부터 이제 살 준비를 하시면 돼요.
아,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시 약진해서 올라갈 때 강남부터 다시 올라. 예.
그러니까
어.
예.
경험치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그게 진짜 도움이 돼요.
<laughs> 예.
근데 진짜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했던 거를 금방 까먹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번 시장은 항상 새로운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게 청약시장이에요.
네네.
아, 둔촌 깜짝 놀랐어요. 저는 둔촌 엄청 밀릴 줄 알았어요.
아, 예. 네네.
이 와중에도 둔촌이잖아.
네.
근데 그게 그렇게 잘 안 된 게 희한해요. 물론 뭐 미달은 아닙니다만 희한했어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에요.
가격.
네.
아,
가격이고 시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원래 둔촌주공의 분양가는 2,900만 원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지금 2,900만 원에 분양했으면 경쟁률이 어땠을까?
아, 난리 났지. 어마어마했겠지.
예, 수백 대 1이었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자, 가정을 또 달리해보면 지금 이제 둔촌주공의 분양가가 올라서 3,829만 원이에요.
예.
평당가가. 근데 이거를 예, 올해 했잖아요. 올해 12월 달에 했습니다. 근데 작년 한 9월쯤에 했으면 예.
난리 났죠. 난리 났죠.
박 터졌겠는데요?
예.
<laughs>
<laughs> 사실 작년 9월에만 했어도 헬리오시티가 23억이었습니다.
와.
23억 5천. 그러면 예, 지금 둔촌주공의 그 84제곱미터가 13억 5천 정도 되잖아요.
아, 그래도 싼데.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엄청 싼 거죠. 근데 지금 예, 이번에 분양할 때 헬리오시티 가격이 17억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17억 대 13억 5천, 여기다 옵션가를 더하면 한 14억 정도.
네.
그러니까 14억 대 17억 정도 되니까 이제 싼 느낌이 별로 안 났죠.
음.
음.
근데 지금 헬리오시티가 15억이에요.
아, 그렇게 떨어졌어요?
네.
와.
어.
그러면 이제 1월 달에 당첨자들이 둔촌주공 계약을 하는 거거든요. 1월 5일부터 아마 시작될 겁니다.
아, 어,
예, 그러면은 14억 대 15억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잘 될까?
어.
아니, 나 같으면 사.
아, 그래요?
예, 저 같으면 사요.
예, 그거는 잘못된 선택입니다.
아, <laughs>
왜냐하면 앞으로 헬리오시티가 15억에서 멈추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쵸.
더 떨어진다 이거죠.
하락장이 지금 이제 시작이잖아요.
예, 예,
어.
앞으로 5년 동안 하락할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헬리오시티 가격이 얼마 돼 있을까요?
아, 그래도 언젠간 오르잖아요.
언젠가는이 문제거든요. 자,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요즘 이제 강조하는 말인데 실거주는 괜찮다.
네. 음.
이거를 진짜 스스로 분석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자, 둔촌주공 14억에 샀어요.
네.
네.
그러면 얘 전세가가 얼마일까요?
한 반 정도 하나?
예, 7억, 아마 이제 입주할 때 제가 볼 때 7억도 안 될 것 같은데,
7억?
아, 그래요?
아.
예, 높게 잡아서 그냥 7억 잡을게요.
네.
그러면 실거주만 하는 거잖아요.
음.
예, 여기서 지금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은 당분간 없는 거잖아요.
네, 네. 몇 년 동안 없죠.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4억 있는 사람이 예, 둔촌주공을 샀다.
네, 네,
그럼 14억 다 들어갔죠.
네,
네.
그럼 뭐 추가로 들어가는 돈 없죠.
네.
그러니까 아, 좋다. 뭐 그래도 주거 안정권은 꾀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예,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전세로 들어갔다면 7억에 들어갈 수 있죠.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7억이 남죠.
그럼 이걸 예금을 해놓으면
이자를 받죠.
예, 이자가 생기죠.
7월 35, 3,500만 원.
음.
네. 매년 3,500만 원씩 예, 이자 수익이 생기잖아요.
예.
네.
근데 이거는 돈 많은 사람을 이제 가정을 하고 예, 비교한 건데 돈이 좀 부족한 사람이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전제하면 상황이 완전히 더 심각해집니다.
아, 대출 이자는 더 높지. 예. 한 6% 받았다고 치면.
예. 그래서 자, 우리나라는요, 전세라는 제도가 있다라는 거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아.
음.
다른 나라는 월세만 있기 때문에 이 월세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음.
그래서 예, 매매로 산 가격의 이자만큼을 월세로 대부분 내요. 그러니까 사실 예, 비교해 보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전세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전세가 유리합니다.
음.
집값이 올라가지 않게 되면 예, 전세가 월등하게 유리해요.
전세가 훨씬 유리하다. 음.
예. 그런데 예, 그걸 감안하지 않고 실거주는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틀린 전제죠. 근데 지금 이거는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전제로 잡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집값까지 떨어지면 망하는 거죠, 실거주자는.
조금 더 떨어지긴 할 것 같은데.
네.
예.
그러니까 나중에 5년 지나잖아요. 자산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생깁니다. 임대로 들어간 사람과 자기 집을 가진 사람이 똑같은 자산을 가진 상태에서 선택을 달리했을 때 자산 차이가 수억이 차이가 나게 돼요.
네.
아.
예.
음.
이 사람은 아마 거의 자산이 제로에 가깝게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한 자기 자산이 7억이다.
네.
음.
7억인데 둔촌주공을 반 대출이자 주고 들어갔다. 그럼 깎이는 금액에 이자 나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하면 거의 자산이 제로에 가까울 겁니다.
아. 그거는 경계해야 된다.
근데 임대로 들어간 사람은 자기 자산 7억이 그대로 있는 거죠.
그쵸.
예.
음.
줄진 않으니까.
그리고 이자로 나갔던 돈이나 이런 것들을 남은 돈이 있으면 세이브해서 예, 적금 들어가지고 남는 돈이 생겨서 추가 자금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2022년 그 집값 상승기의 대처와는 정반대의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거주는 괜찮다 이거는 상승장에서만 통용되는 얘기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상승장을 거의 근 10년 가까이 겪으면서 이제 하락 초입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상승의 잔재가 지금 너무 예, 가슴속 깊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거주를 하지 않으면 뭔가 불안한 감정이 아직도 남아있는 겁니다.
음.
그거를 예, 좀 악용하는 분들이 실거주는 괜찮다, 집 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현철 소장과 함께합니다.